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아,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의 핵심 인물로 하나님께 크게 쓰임을 받았잖아요. 그 마틴 루터가 살았던 어, 집에 방문하게 됩니다. 어제는 마틴 루터가 갇혔던 성에 방문을 했었고요. 안식일을 맞아서 종교개혁 유적지들을 좀 둘러보면서 아, 이것저것 도전도 받고 또 열정도 다시 한번 불사르고 이런 기회로 삼으려고 합니다. 교황이 성베드로 성당을 짓다가 자금이 떨어졌잖아요. 돈이 떨어지니까 한다는 짓이 면죄부를 판매하는 거예요. 예, 카톨릭에서는 천국, 지옥, 예, 그 중간에 연옥이 있다고 가르치죠. 잘못된 성경적 가르침입니다. 예, 연옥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헌금을 하면 그 헌금이 면죄부통에 떨어지는 순간에 부모들이, 친구들이, 친척들이, 이웃들이, 또 사랑하는 사람들이 천국으로 올라간다. 이러면서 면죄부를 판매했던 겁니다. 완전히 복음을 가리운 거죠. 바울 사도가 극심하게 반대하던 것이 다른 복음입니다. 우리나 혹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할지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복음이 뭐예요? 예수님이 복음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예수님이 복음이에요. 로마서 일 장 일 절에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복음이 뭐냐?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리라. 예수님이 복음이에요. 바울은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죠. 복음을 자랑스러워하죠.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한 것 같으니라. 바울은 이 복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걸죠. 보라, 이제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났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하시기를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복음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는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할 뿐 아니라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자, 이렇게 복음의 모든 걸 쏟아부은 바울의 입장에서 다른 복음은 용납할 수 없는 거죠. 용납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데요, 이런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인물이 바로 마르틴 루터입니다. 로마 교황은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카톨릭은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복음이신데 무슨 헌금함에 돈을 넣으면은 구원을 받는다, 천국 간다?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완전히 다른 복음이죠.
그러니까 비텐베르크 성벽에 문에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걸었잖아요. 그게 왜 비성경적인지 아주 자세하게 밝혔잖아요. 이것 때문에 황제에게 위협을 당합니다. 이것 때문에 교황에게 위협을 당합니다. 진짜로 죽을 위기에 수없이 놓여요. 갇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제 들렸던 곳이 마르틴 루터가, 루터가 갇혀있던 성이거든요. 천오백십칠 년 이렇게 구십오 개조 반박문 걸면서 종교개혁이 시작이 되는데, 이것이 교회를 말씀으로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게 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한 겁니다. 이신칭의, 이신득의. 무슨 말이에요? 구원은 면죄부 산다고 받는 게 아니다. 구원은 헌금통에 돈 넣는다고 산, 받는 게 아니다. 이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그렇잖아요. 성경 곳곳에서 믿음 말고 구원의 문을 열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대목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믿음이지요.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믿음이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라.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어, 제가 전광훈 씨하고 싸우는 것도 전광훈 씨가 다른 복음을 전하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로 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그런데 전광훈 씨가 운전하는 구원 열차에서 내리면 구원받지 못한다. 다른 복음이죠. 이거는 배교입니다. 하나님을 정면으로 거스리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마틴 루터처럼 들고 일어나야죠. 목소리를 내야죠. 싸워야죠. 물론 전광훈 씨의 세력과 힘은 그 당시 로마 교황청과는 비교가 안 돼요. 어디 교황하고 비교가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악한 영향력 미치는 거 사실이고, 또 수많은 영혼을 망가뜨리는 거 사실이고, 한국의 이미지 추락시키는 거 사실이고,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 사실이잖아요. 그러면은 모르면 모를까 알면서 내버려 둘 수는 없는 거예요. 선교카드 만들라고 계속 얘기하잖아요. 만들지 않으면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워버릴 것이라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것은 예수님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선교카드 안 만들면 생명책에서 지워버리겠다. 이거 다른 복음이죠. 어, 이런 식의 망발을 너무나 쉽게 일삼는데 이것을 내버려두고 방치하는 것은 양심상 용납이, 용납이 되지를 않는 겁니다. 하여튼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고 그 루터가 같이 했던 성을 방문했고 그 루터가 살았던 이제 집을 방문하게 될 텐데, 예, 마음속에 열정이 더 불타올라요. 아, 전광훈 씨의 세력이 무너질 때까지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훼손하고 하나님의 자리를 침탈하는 이 전광훈과 그 세력들이 무너질 때까지 어, 더 목소리를 내고 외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하게 됩니다. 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변질되거나 타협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할렐루야.